안녕하세요. 성공학교입니다. 2022년 근로장려금 신청이 얼마 안 남았는데요. 자격 조건 및 신청 방법에 대해서 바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우선은 근로장려금이란 국가가 저소득 근로자 또는 사업자 가구에 대해 소득에 따라 산정된 장려금을 지원해주는 근로연계형 소득지원 제도로서 2009년부터 실시를 했는데요. 빈부격차가 증가하고 있는 요즘 저소득층 가구들이 빈곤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국가적 차원에서 사회적으로 보호하는 시스템이 근로장려금인데, 근로장려금 자격 조건이 있어요. 첫 번째는 가구원 조건인데요. 단독 가구 같은 경우는 배우자, 부양자녀, 70세 이상 직계존속이 없는 가구가 단독 가구예요. 그리고 호벌이 가구 같은 경우도 조건이 되는데, 배우자나 부양자녀 또는 70세 이상 직계존속이 하나라도 있는 가구는 호벌이 가구인데, 만약 배우자가 있다면 배우자의 총소득이 300만원 미만이어야 되고요. 나이가 70세 이상 직계존속 같은 경우는 연간 소득이 100만원 이하여야 가능합니다. 그리고 맞벌이 가구도 가능해요. 맞벌이 가구 같은 경우는 신청인과 배우자 각각의 총급여액이 300만원 이상인 가구면 가구원 조건에 해당이 되고요. 소득 조건도 있어요. 단독 가구는 2200만원까지 가능하고, 호벌이 가구는 3200만원까지 가능하고요. 맞벌이 가구는 3800만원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부부소득 합산만 하고 직계 존비속 같은 가구에 해당되더라도 재산만 합산을 하고 소득은 합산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리고 2021년 소득에 대한 정기신청 및 2022년 소득에 대한 반기신청 같은 경우는 전년도인 21년도 12월 31일 기준으로 판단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조건 같은 경우는 재산 조건이에요. 총 재산이 2억 원 미만이어야 되고요. 재산 같은 경우는 기준이 부동산, 주식, 자동차 등등 있겠죠. 이게 2억 미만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재산 합계가 2억 미만에서 2억 미만이면서 1.4억 원 이상이라면은 장려금 50%만 지급해준다고 합니다. 근로장려금 신청 날짜 같은 경우는 5월 달이에요. 5월 1일부터 5월 31일까지고요. 근로장려금 지급 금액은 단독 가구는 150만원, 호벌이 가구 260만원, 맞벌이 가구 300만원 지급을 해주고요. 근로장려금이 안 되는 사람들이 있는데 대한민국 국적을 보유하지 않는 자 안 되고요. 다른 거주자의 부양자녀이거나 신청인 또는 배우자가 전문직 사업을 하고 있는 경우도 해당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근로장려금 신청 방법인데요. 전화번호 1544-9944를 통해서 문의하셔서 직접 하실 수도 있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국세청 홈택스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할 수도 있고, 세 번째는 홈택스 어플, 손택스라고 하는데 이 어플 설치하셔갖고 신청 제출해서 근로장려금에서 신청하기를 통해서 신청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근로장려금 신청 방법 및 자격 조건에 대해서 안내드렸고요. 영상에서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